무진생 내년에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반기 내려올수록 그래도 괜찮았거든.
네.
복삼재에 속하는 사람들이다 그래. 신미생 내년에 문서질 일이 있겠다 그래. 차도 있을 수도 있고 결혼할 수도 있고 애기 없는 사람이 애 가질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하게 뭔가가 좀 잘 돼. 그때 확 운을 받아야죠. 내가 운이 막 살아나려고 하고 막 그러면 조상님들은 알아요. <laughs> 제가 돈 벌고 있구나. <laughs> 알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
그랬어요.
사실 이제 추석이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금방 다가오잖아요.
음, 그쵸.
그 사실 이천이십삼 년 대박나는 띠나 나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음. 음. 솔직히 딱 집히는 건 한 세 명, 세 띠, 한 세 개 정도?
네.
한 세 개 정도 찝히긴 하는데 나는 솔직히 올해 서른다섯 살 무진생.
네. 네.
무진생이 내년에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어, 상반기가, 상반기가 힘들었는데 하반기 내려올수록 그래도 괜찮았거든.
네.
그 삼재여도 그래도 복삼재에 속하는 사람들이다 그래. 어?
음.
그래서 그 이 사람들은 좀 괜찮고 우리 신미생 서른두 살 내년에 문서질 일이 있겠다 그래.
오, 네. 네. 좋은 문서인가요?
문서라면 좋은 거겠죠?
음.
차도 있을 수도 있고 결혼할 수도 있고 애기 없는 사람이 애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를 취득한다던가 집을 산다던가 어?
음. 음.
그럴 수 있는 운이 있다고 그래요. 갑자기 하나씩 늘어나네. 또 하나는 을묘세 토끼띠 어? 내년에 아홉 수 들어와요. 아홉 수 들어오는데도 그 아홉 수 잘 넘길 수 있을 것 같아.
음.
몸수로 치는 거나 금전으로 치는 게 좀 덜 할 것 같고 그런 것도 대박이라고 생각해요.
음. 네.
많이 아프거나 돈으로 많이 치이거나 그러지 않고 우유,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해다. 어?
음.
그리고 신해생 오십이 세예요.
네.
내년엔 올해보다 내년이 더 발복하고 일어나서 갈 수 있는 해라고 그래.
이 선생님께서 지금 네 개 정도 말씀해 주셨잖아요.
음. 네.
이 중에서 운기가 좀 좋은 순위를 꼽자고 하면은
운기를, 제, 운기가 제일 좋은 순위를 꽂으면 신해생, 신미생, 그 다음에 무진생, 그 다음에 을묘생.
그 첫 번째로 꼽힌 나이는 왜 이유가 뭘까요?
제일 운기가 제일 강하게 들어오고 운이 제일 많이 치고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
음. 네.
더 많이.
네.
남자든 여자든, 여자가 솔직히 안에서 살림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남편이, 남자가 또 밖에서 사업을 좀 크게 펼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그냥 직장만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다 부류가 다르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냥 이거는 띠로만 보는 거니까.
음.
그래도 운기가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아.
음, 음.
뭔가 여성도 밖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은 좀 더 만약에 보험일을 하신다면은 승진을 할 수 있는 운도 있을 수 있고, 어?
네.
요즘에 무슨 보험왕이니 뭐 이런 거, 뭐 그런 것이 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운이 있다고 봐요.
네. 음.
음.
이 사실 내 나이가 이제 뽑아주셨잖아요.
네.
이분들이 조금 더 상승하려면은 좀 부속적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좀 더 상승을 하려면 내가 운이 들어왔을 때 운을 받는 거죠.
음.
꼭 성주운 들었을 때 성주운을 받아라가 아니고, 내가 운이 조금 상승세로 올라가려고 할 때 더 큰 운을 받아내려고 하는 거예요.
네.
운을 받고 좀 나한테 있는 액운들을 없애고 털어내는 거죠.
음. 네. 음.
그러면 좀 더 좋은 기운이 더 많이 돌지 않을까요?
음.
어.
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하반기도 이제 시작이 됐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잖아요.
네.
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밟고 간다 운기가? 이런 사람들도 있을까요?
사람은 상중하로 운기가 바뀌기도 해요. 아니면 일 년 내내 똑같은 사람도 있고 상반기 하반기로 바뀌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상, 맨 처음에는 일, 이, 삼, 사월 달까지는 완전 멘탈이야.
네.
어, 뭐가 아무것도 없어.
음.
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뭔가 잘 안 돼. 그랬는데 오월 달부터 갑자기 뭔가가 조금씩 조금씩 되어 가는 것 같아.
네.
그러다가 갑자기 하반기에 빵 하고 터지는 사람도 있고, 육 개월이 힘들다가 육 개월이 편안한 사람도 있고, 일 년 내내 편안한 사람도 있고 일 년 내내 불편한 사람도 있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? 왜 뭐 때문에 이렇게 힘들까? 뭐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운이 확 들어왔을까? 내가 운이 조금씩 들어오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잘 될 수 있는 운기가 돌고 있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이때까지는 좀 잘 안 됐는데 일 년, 이 년 동안 너무 잘 안 됐어. 일 년 반 동안 너무 잘 안 됐어. 그랬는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하게 뭔가가 좀 잘 돼.
네.
그때 확 운을 받아야죠.
음.
나이를 떠나서 청소를 하고, 누가 내 부모든 형제든 우리 부모님의 형제든 그 위에 할머니의 형제든 누구든 와서 나한테 띠가적으로, 뜨작으로 놀 수 있거든. 왜 내가 운이 막 살아나려고 하고 막 그러면 조상님들은 알아요. 제가 돈 벌고 있구나.
음.
<laughs> 알아요.
네.
그러면 막 운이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팍 꺾일 수도 있거든.
네.
그럴 때 막 치워내고 청소하고 막 운을 받아내야죠. 음.
음, 그러니까 기존에 좀 안 좋은 것들을 좀 버리고 새로운 걸 받는 약간 그런 걸까요?
음. 음. 그렇죠.
음,
안 했다면, 여태까지도 안 하고 살았다면은 하는 게 힘들어요. 쉽진 않아요. 그런 일들을.
음,
그랬는데도 아, 내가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반인들도.
네.
어? 지금이 나한테 기회구나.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구나라는 걸 일반인들도 알아요.
음,
그때 오늘 채라는 거예요.
음,
음. 대박띠 한 네 가지 말씀드렸는데요. 다른 띠들도 있었어요. 근데 그래도 제일 꽂히는 나이 말씀드렸고, 대박띠 아닐, 띠가 안 나왔다고 해서 대박이 아닌 건 아니에요. 다 생년월일마다 다르니까. 그래도 다 내년, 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모두 화이팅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